자꾸만 사람한테 실망하는 이유. 딱 세 가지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복 받으실 겁니다. 사람한테 왜 자꾸만 실망할까요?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괜히 기대해서 그렇습니다. 내가 잘해주면 상대도 알아줄 거라 믿죠. 하지만 사람은 내 마음만큼 움직이지 않습니다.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큽니다. 기대하지 마세요. 사람 마음은 셈법이 다 다릅니다. 둘째, 선을 안 그어서 그렇습니다. 싫어도 웃고 불편해도 맞춰주고 이러면 상대는 이 사람은 뭐든지 들어주겠구나 하고 점점 더 무례해집니다. 처음부터 여기까진 안 된다고 선을 그으세요. 불편한 부탁에는 단호하게 거절해야 서로 관계가 더 깨끗해집니다. 셋째, 관계를 억지로 붙잡아서 그렇습니다. 사람 사이도 인연입니다. 더 이상 마음이 불편하다면 억지로 이어갈 필요 없습니다. 언제든 떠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상대도 쉽게 못 함부로 대합니다. 결국 사람한테 실망 안 하고 살려면 내가 먼저 경계선을 만들어야 합니다. 기대하지 않고 선을 긋고 인연은 붙잡지 않는 것. 그게 사람한테 상처 덜 받고 내 마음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.